자, 반갑습니다. 방아친입니다. 거상 하룡서버 4차 아이템 지급 소식이 나와서 잠깐 영상 남기고요. 오늘입니다. 14일 오늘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점이 점검하기 전인데 이제 14시에서 16시에 점검하고요. 16시에 이제 아이템 판다 그래요. 그래서 245제 장비가 중요하죠. 그리고 나머지도 뭐 있는데 일단은 명왕세 준다는 거. 그래서 요렇게 해서 조금 있다가 16시 넘어서 주겠죠. 요 표를 많이 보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명왕방어구 5세트 끼는 게 있죠. 요게 600점이거든요. 4차 지급에 줄지 안 줄지 몰랐는데 준다고 하니까 600점 확정된 거죠. 그래서 요거 꼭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이제 마무리 슬슬 하셔야 될 타이밍이고요. 그러고서 이제 11월 18일 월요일이죠. 월요일 23시 59분까지 딱 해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21일 이후에 본서버 주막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요거 이제 기린하고 황구셋하고 뭐 경험치하고 도발부하는 같은 도핑템들 들어오겠죠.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26,000점. 요거는 제가 뭐 영상 그 26,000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토석동도 이제 19일까지입니다. 19일까지 토석동 요거 뭐 맞추는 거 있잖아요. 숫자 맞추고 빵 얻고 보상 얻는 거. 보통 반지를 제가 얻으라고 해놨겠죠. 사령반지 같은 거. 뉴비분들은 사령반지 받으시고 기존에 하시던 분들은 뭐 수라를 받든 파멸자를 받든 미트라를 받든 뭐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받으셔도 편하신 대로 받으시고요. 이제 밑에서 하나 더 얻어야죠. 80점 이미 이제쯤에는 되셔야 되기 때문에 80점 이미 됐을 건데 그러면 반지를 마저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거로 뭐 도핑을 얻거나 가챠 같은 것도 요거 항상 먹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없어서 23시까지니까 요것도 참고해서 토석동도 꼭 받을 수 있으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제가 그 야구 도우미 영상 올려놨잖아요. 그 링크도 있거든요. 들어가서 그거만 도우미 링크로 들어가서 그거만 하셔도 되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이거 뭐 1, 2, 3 입력해가지고 뭐 요거는 이제 어제 나왔던 소식인데요. 제가 디코에도 올려놨는데 못 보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오전 9시, 그러니까 어제부로 백주현 서버 백호 주작 현무의 생제가 풀렸습니다. 현무만 풀릴 거라 생각했는데 백호 주작까지 같이 풀어줘서 요거가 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캐릭터 생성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백주현에다가 만들어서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도시 서버를 사람이 매우 많은 도시 서버를 원한다 그러면은 요번에 요거를 어쨌거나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나중에 또 잠기더라도 캐릭터가 있어야지 거기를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하실 분들은 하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말해서 뉴비분들한테 여기 도시 서버를 추천하지는 않아요. 백주 현청도 마찬가지예요. 청룡도 좀 현질을 하고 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도시 서버를 저는 추천을 그렇게 하지는 않는 편인데 본인의 그 판단에 따라서 나는 좀 현질도 할 것 같고 이러면 하는 것도 지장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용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새 뭐 클래식이니 뭐니 해서 뭐 바람의 나라도 클래식으로 새로 나오고 제가 좋아하는 또 삼국지 8 버전도 리메이크가 나오고 막 이렇게 옛날에 클래식 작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요새 나오는 신작 게임들이 그렇게 재미가 있거나 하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아무래도 옛날에 하던 게임들을 찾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상도 또 클래식 게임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거상은 굳이 클래식이 나오지 않는 것 같은 이유가 아마 옛날에 하던 방식을 지금도 그대로 해서 사냥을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거상은 아마 클래식 쪽에는 그렇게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거상도 좀 그런 클래식 게임 중에 하나로서 운영도 좀 잘 해주면 좋겠고요. 요새 이벤트 같은 것도 너무 불만족스럽게 나와서 마음에 안 듭니다, 솔직히. 그래서 저도 지금 이런저런 다른 게임들을 많이 하면서 거상을 하고요. 그래도 이런 클래식 게임 중에서는 거상이 상당히 사람도 많이 하고 나름 인기 게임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게임의 구성 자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 그래서 좀 거상 오래 가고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저에게는 많은 추억이 있고 이런 게임이기 때문에 이제 요새 운영 같은 것도 좀 아쉽고 이래서 패치나 개선이나 편의성 이런 거는 신경 써주는 거는 좋지만은 아무래도 이벤트 같은 거에서 요번에 테섭 이벤트도 그렇고 사실 뉴비나 기존 유저들이 좀 짜증날 만한 이벤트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걸 과연 이벤트라고 부를 수 있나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벤트는 기본적으로 모두가 즐겁게 해야지 이벤트가 아닌가, 뭐 난이도 여하에 떠나서 불쾌하지 않은 경험을 했으면, 그리고 테섭 얘기하면서 그냥 겸사 한마디 얹어봤습니다. 테섭 이벤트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다른 클래식 게임 같은 것도 하시는 분들 다들 게임이 재밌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재밌게 즐게임 하시기 바랍니다.